이백일 호는 지금 현재 문은 열려 있네요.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이제 건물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제가 이 층에서 임차인분과 좀 얘기를 나누면서 내부를 살짝 봤는데 내부가 수리가 좀 되어 있더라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세를 주면서 좀 천천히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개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위치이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군포시 금정동에 나와 봤습니다. 어, 상당히 좀 낙후된 지역에 있는 주택인데요. 제가 이 물건을 보다 보니까 지금 현재 반값까지 유찰이 돼서 현장을 나와 봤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현장을 먼저 한번 둘러봤는데요. 어, 상당히 좀 개발 압력도 강한 지역인 것 같아요. 금정역 인근으로는 역세권 개발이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봐도 상당히 미래가치가 훌륭한 지역에 있는 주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오늘 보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일, 이, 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노후된 건물이긴 하지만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우수하고요. 금정역과는 도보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고 산본역과도 도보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금정역의 호재를 상당히 누릴 수 있는 지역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현재 금정역에서는 일 호선과 사 호선만 이용을 할 수 있지만 향후에는 지티엑스-C 노선이 개통이 되면 복합 환승센터도 그에 맞춰 건설될 예정이 있습니다. 지티엑스-C 노선은 수원에서 시작해서 금정을 거쳐 양재, 삼성, 청량리, 덕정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어, 저희가 보는 경매 물건은 이 물건인데요. 이 물건을 보기 전에 경매 사건 번호를 먼저 설명드리고 이 물건에 대해서 내부 상태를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일이사구 번입니다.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칠공육 다시 이십삼 번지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사십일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의 면적은 칠십삼 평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육억 육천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됐고 현재는 육십사 퍼센트 금액인 사억 이천만 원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지금 위반 건축물로 등재는 되어 있고요. 일 층과 이 층, 삼 층이 모두 다 위반으로 조금씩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가구수 증가, 불법 배수선이 주요한 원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관할 관청에다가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임차인의 현황을 보니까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전원 대항력 없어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어, 건물 등기부등본을 봐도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근저당 설정권자가 말소기준 권리로 이하 전부 다 소멸이 됩니다. 이제 현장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면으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이고요. 지금 이 주택을 보면은 경계는 이쯤으로 돼 보입니다. 아마 경계가 여기서부터 저기 문 왼쪽까지로 경계가 되어 보입니다. 그리고 전면으로 보면은 여기가 일 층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고요. 그리고 왼쪽은 지금 이 층, 삼 층을 이용하는 출입문으로 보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빨간 벽돌의 건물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 같아요. 일단 토지 면적은 사십일 평 정도가 되니까 토지 면적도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감정평가한 걸 보면 토지 금액이 오억 구천 정도 되니까요. 지금 현재 금액으로 보면 토지 면적도 안 되는 금액까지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은 이쪽을 보니까 지금 다 하이샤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리모델링은 새로 했던 것 같아요. 어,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일 층에는 지금 세 개의 호실이 있다고 도면에 나옵니다. 여기는 백일 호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면 이 안쪽이 백이 호, 백삼 호 이렇게 총 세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보면 여기 제시의 물건이 있는데요. 지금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이 부분이 위반사항으로 적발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도 일부 대수선으로 위반이 적발되어 있는 것 같고요. 감정평가서에 있는 도면을 보니까 원룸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일 층의 세 개 호실은 전부 다 원룸으로 추정이 되고요. 일 층 건물의 면적은 스물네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물 빠지는 배관도 보면은 수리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이런 배관들도 상태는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요. 일단 건물의 외부만 좀 노후가 됐지 제가 보기에 내부는 어느 정도 수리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이쪽을 보면 지금 도시가스 계량함이 있는데요. 일 층 백이 호만 지금 이렇게 막혀 있고 나머지 호실은 열려 있는데, 아, 이쪽도 지금 막혀 있네요. 여기는 몇 호인지는 나오진 않는데요. 아무튼 일 층에 백이 호는 지금 거주하지 않고 있고요. 나머지 호실들은 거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옆으로 가서 이 층부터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건물의 외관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지금 이쪽도 보니까 한번 페인트를 한 것 같아요. 네, 벽돌색으로 페인트를 한번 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 삼 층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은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출입문으로 들어오면 여기 왼쪽으로는 이렇게 일 층에 창이 있습니다. 아마 일 층에서 사용하는 창으로 보이고요. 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층 이백이 호는 전면으로 위치해 있고요. 지금 현재 거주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꽃도 상당히 좀 많이 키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도면상은 정확히 나오진 않지만 아마 투룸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이백일 호는 아마 저쪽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우편함에는 그렇게 우편이 많이 쌓이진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가 삼백일 호 같은데요. 삼백일 호는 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어요. 거주하지 않는 것 같은데 우리 그 투표한 지도 상당히 좀 오래됐는데 아직 이 투표 안내문도 있고요. 어, 삼백일 호는 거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아마 이백일 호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백일 호는 지금 현재 문은 열려 있네요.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저 여기 경매 때문에 한번 보라는데 문 열려서 한번 여쭤보려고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냥 한번 볼게요. 밖에서만. 네. 어, 이 층에 거주하시는 분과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제가 내부를 보니까 내부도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리가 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삼 층도 이렇게 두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삼백일 호와 삼백이 호 두 가구로 되어 있고요. 아까 삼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우편함이 많이 좀 보였는데 지금 여기 보면 우편함도 받지 않는 것 같아요. 거미줄도 있는 거 보니까 아마 거주는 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 삼백이 호가 전면에 있고요. 아마 내부는 투룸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볼게요. 옥상은 또 이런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옥상도 한번 볼게요. 예.
옥상도 방수공사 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들은 아마 하자로 좀 떨어진 것 같고요. 아마 이런 부분들만 좀 일부 보수하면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우선은 제가 아까 이 층의 내부를 봤을 때도 내부 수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것 같았고요. 건물의 외관 상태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세를 주면서 좀 천천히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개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위치이고요. 이제 내려가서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건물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제가 이 층에서 임차인분과 좀 얘기를 나누면서 내부를 살짝 봤는데 내부가 수리가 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건물 외관을 보니까 지금 다 샤시가 바뀌어 있습니다. 하이 샤시로 전부 다 변경이 되어 있고요. 아마 수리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 건물의 외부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정평가서를 보면 삼 층에 지금 저 부분이 제시의 물건으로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저런 부분들은 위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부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은 주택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에 가서 좀 저 물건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일단은 월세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는 지금 한 삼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부동산 사장님 얘기로는 아마 원룸과 투룸이 좀 섞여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네요. 근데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채광이 안 좋다 보니까 월세를 그렇게 많이 받지는 못한다라는 의견이었고요. 그리고 이 층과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룸으로 되어 있는데 월세는 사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월세는 총 구십만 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백이십만 원이 가능하니까 월세 합계는 한 이백십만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좀 개발 호재가 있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세를 받는 수익으로 접근하기보다도 이자를 충당하는 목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현장에 나오시면 경매 목적물만 보고 가지 마시고 인근의 부동산 몇 군데 들리셔서 월세라든지 그리고 이 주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좀 여쭤보시면 또 적극적인 부동산 대표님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동산 대표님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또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 나오시면 꼭 부동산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동네를 이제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 물건지에 오기 전에 좀 금정역을 통해서 왔는데 금정역 주변에 보니까 정비사업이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역세권 정비사업에서 가장 빠른 구역은 산본 일 동 일 지구와 이 지구가 있는데요. 산본 일 동 일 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천 세대가 계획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지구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 세대가 계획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두 지구가 시행사 선정 단계에 있습니다. 정비사업으로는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두 개의 구역이고요. 이 구역 외에도 지금 상당히 많은 정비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거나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검토하는 이 경매 목적물도요, 지금 한울 이 구역으로 지주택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마 사업 초기 단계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업이 성공할 확률은 그리 높지 않은 사업이다 보니까 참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경매 정보지를 보면 소유자가 지역주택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또 다른 명칭으로 지역주택조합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개발 압력이 있는 이 지역에 투자를 하게 되면 언젠가는 개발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제가 인근에 좀 시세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유사한 다가구 주택이 육억대에 매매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아파트 실거래를 봐도 이 인근에 있는 이편한 세상 금정역이 스물다섯 평 기준으로 육억 중반대 정도 가고요. 그리고 서른네 평대 기준으로는 칠억 중반대 정도 갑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은 지금 사억대부터 진행이 되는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도 사십일 평이나 깔고 있는 주택입니다. 아마 이런 주택들이 사업이 나중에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면 아마 인근에 있는 아파트 이 시세보다는 훨씬 더 높은 시세를 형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금정역 일대에는 지티엑스씨라는 강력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 주택은 저렴한 금액으로 투자하기에는 아주 제격인 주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검토해본 주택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 년도식의 상당히 노후된 주택인데 현장을 와보니까 내부 상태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이런 게 현장 임장의 중요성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감정가 육억 육천에서 지금 현재 반가격 근접하게 유찰된 사억 사천만 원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이고요. 지금 토지 금액만 보더라도 오억 구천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낙찰만 적정한 금액으로 잘 받는다면 상당히 미래가치 우수한 주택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상당히 개발 압력이 많은 지역입니다. 금정역 인근에 주택 정비 사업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고 지금 두 개 구역 같은 경우에는 시공사 선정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보는 주택 같은 경우에도 최초에 지역주택조합으로 진행을 하다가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도 지역주택조합을 준비하거나 진행 초창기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개발 압력이 많은 지역에 투자를 하게 되면 향후에는 충분하게 시세 차익도 볼 수 있고 아니면 신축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택 투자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가 팔월 십육일 토요일부터 육 주 동안 주말 교육이 시작이 되고요. 팔월 이십일 수요일부터 육 주 동안 또 평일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어, 커리큘럼과 세부적인 일정은 더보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 부류의 경매 물건들을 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에 임장 다닐 때 항상 물 챙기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